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귀중한 시간을 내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오늘은 이전 영상인 치매 초기 증상 10가지 자가진단법에 이어 치매 예방 뇌에 독이 되는 음식 대 뇌를 살리는 음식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이 치매를 예방할 수도 반대로 치매를 앞당길 수도 있다는 충격적인 사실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혹시 치매가 나이가 들면 누구에게나 찾아오는 피할 수 없는 운명이라고 생각하고 계신가요? 그렇지 않습니다. 최신 연구 결과에 따르면 치매의 3분의 1 이상은 우리가 생활습관을 바꾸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예방할 수 있다고 합니다. 특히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이 뇌 건강을 살리기도 해치기도 한다는 사실을 아셨나요? 오늘은 실제 치매 연구 결과를 바탕으로 뇌에 좋은 음식과 나쁜 음식을 자세히 비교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단순히 건강식이 아니라 진짜 치매 위험을 낮추는 식탁의 비밀을 공개하겠습니다. 치매의 3분의 1 이상은 생활습관을 바꾸면 예방할 수 있습니다. 특히 식습관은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입니다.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이 뇌세포를 보호하기도 손상시키기도 한다는 사실을 많은 분들이 모르고 계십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뇌에 좋은 음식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채소와 과일입니다. 서울 전농동에 사시는 70세 최순자 할머니의 이야기를 들어보세요. 최 할머니의 어머니는 알츠하이머 치매를 앓으셨습니다. 유전적 위험이 높았던 최 할머니는 3년 전부터 매 끼니마다 반찬의 절반을 채소로, 간식은 과일로 바꾸셨습니다. 놀랍게도 최 할머니는 3년째 인지 기능검사에서 정상 판정을 받고 있습니다. 같은 나이에 평균보다도 더 좋은 점수를 받고 계십니다. 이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미국 하버드 의과대학에서 7만 명을 20년간 추적 조사한 결과 매일 채소와 과일을 충분히 섭취한 그룹은 알츠하이머 위험이 34%나 낮았습니다. 채소와 과일에 들어있는 항산화 성분이 뇌세포의 노화를 늦추고 염증을 줄여주기 때문입니다. 특히 블루베리, 시금치, 브로콜리 같은 진한 색깔의 채소와 과일일수록 효과가 뛰어납니다. 두 번째는 등푸른 생선과 올리브유입니다. 부산 해운대구에 사시는 68세 정혜진 할아버지는 주 3회 고등어와 연어를 드십니다. 6개월 전 기억력 검사를 받으러 병원에 갔을 때 담당 의사가 작년보다 점수가 오르셨네요. 이 나이에 정말 드문 일입니다. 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등푸른 생선의 풍부한 오메가3 지방산이 뇌 신경세포막을 보호하고 알츠하이머 환자의 뇌에 쌓이는 독성 단백질인 베타아밀로이드의 축적을 줄여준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실제로 지중해 연안 지역 사람들을 대상으로 한 대규모 연구에서 생선과 올리브유를 많이 섭취한 그룹은 치매 발생률이 2030% 낮았습니다. 세 번째는 견과류와 통곡물입니다. 서울 강서구에 사시는 65세 장미라 할머니는 6개월 전부터 과자 대신 호두와 아몬드를 드시기 시작했습니다. 장 할머니는 집중력이 눈에 띄게 좋아졌고 기분도 전보다 훨씬 좋아졌어요 라고 말씀하십니다. 스페인에서 실시한 MIND 식단 연구에서는 견과류를 주 5회 이상 섭취한 그룹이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치매 발병 위험이 현저히 낮았습니다. 견과류의 비타민 E와 불포화 지방산이 뇌혈관을 보호하고 기억력을 유지해주기 때문입니다. 이제 반대로 뇌에 나쁜 음식들을 알아보겠습니다. 이 부분이 더 중요할 수도 있습니다. 첫 번째, 가공식품과 패스트푸드입니다. 서울 중랑구에 사시는 72세 박동철 할아버지의 이야기입니다. 박 할아버지는 편의점 햄버거와 튀김을 자주 드셨습니다. 그런데 최근 혈압이 급격히 오르기 시작했고 기억력 검사에서도 저하가 확인되었습니다. 일본 도쿄대학에서 발표한 충격적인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트랜스지방 섭취가 많은 사람은 치매 발병률이 무려 74%나 높아진다는 것입니다. 트랜스지방은 혈관을 손상시키고 뇌에 염증을 증가시켜 알츠하이머의 진행을 촉진합니다. 튀김, 마가린, 쇼트닝이 들어간 과자와 빵에 특히 많이 들어 있습니다. 두 번째는 단 음료와 과자입니다. 대전 유성구에 사시는 69세 김현정 할머니는 하루에 설탕이 들어간 커피를 3잔씩 단 빵과 과자를 즐겨 드셨습니다. 그런데 최근 당뇨 전단계 판정을 받았고 기억력 저하까지 겪고 계십니다. 고혈당이 뇌에 미치는 영향은 정말 무섭습니다. 혈당이 높으면 베타아밀로이드 단백질이 더 빨리 쌓이게 되어 치매 위험을 2배 이상 높입니다. 혈당 스파이크라고 하는 급격한 혈당 상승은 뇌의 신경세포를 직접 손상시킵니다. 세 번째는 가공육과 짠 음식입니다. 인천 부평구에 사시는 75세 이종수 할아버지는 소시지와 베이컨을 즐겨 드셨습니다. 최근 뇌 MRI 검사에서 미세혈관 손상 소견이 발견되었습니다. 세계보건기구 WHO에서는 가공육을 발암 및 치매 위험 식품으로 경고했습니다. 나트륨을 과도하게 섭취하면 혈압이 상승하고 이는 뇌혈관을 손상시켜 혈관성 치매의 위험을 크게 증가시킵니다. 그럼 이제 실생활에서 어떻게 적용할 수 있는지 구체적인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흰쌀밥 대신 현미나 잡곡밥을 드세요. 정제된 탄수화물보다는 통곡물이 혈당을 안정시키고 뇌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둘째, 과자나 빵 대신 견과류나 제철 과일을 간식으로 드세요. 단순당 대신 자연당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셋째, 튀김이나 패스트푸드 대신 찜이나 구이로 조리해서 드세요. 조리법을 바꾸는 것만으로도 트랜스지방 섭취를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넷째, 가공육을 줄이고 생선이나 콩 단백질을 늘려보세요. 주 2, 3회 생선을 드시면 오메가3 지방산을 충분히 섭취할 수 있습니다. 다섯째, 염분 섭취를 줄이세요. 국물보다는 건더기 위주로 양념은 마지막에 뿌려서 드시면 자연스럽게 염분을 줄일 수 있습니다. 여섯째, 물을 충분히 마시세요. 하루 8잔 이상의 물은 뇌 혈액순환을 도와 치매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치매는 나이의 병이 아니라 습관의 병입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바꾸기 쉬운 습관이 바로 먹는 것입니다. 좋은 음식은 뇌를 지키는 연료가 되고 나쁜 음식은 치매를 앞당기는 독이 됩니다. 오늘부터 식탁을 조금만 바꿔도 여러분의 뇌는 더 오래, 더 또렷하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기억하세요. 치매는 예방할 수 있습니다. 그 열쇠는 바로 여러분의 식탁 위에 있습니다. 오늘부터 작은 변화를 시작해 보세요. 여러분의 뇌가 감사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건강한 식습관도 공유해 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연령별 치매 예방 운동법 5가지에 대해 자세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